오늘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인데 계속해서 헌금에 관한해서는 성경 전체에 이렇게 강조적이고 그리고 많은 양을 기록한 데가 없어요. 성경의 특징이 뭐냐면 헌금에 관한 말씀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헌금은 신앙생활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예배의 가장 아주 중요한 부분, 하나님 섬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옛날부터 끊임없이 헌금에 관한 말씀 설교를 하는 것도 사실이에요. 뭐 나는 헌금에 관한 설교를 정말 거의 안 하지만은 이 고린도 후서에선 헌금에 관한 말씀을 많이 해요. 여기서 헌금이라는 거는 근본적이고 기본적 헌금을 다루는 게 아니에요. 십일조를 다루는 게 아니에요. 십일조는 구약에서 말씀하고 신약에서 딱 주님이 한 번 말씀하셨어요. 십일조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을 꾸짖으면서 너희들이 그 보석과 같은 것과 식물의 뿌리를 십일조를 정확하게 구분하면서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므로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라. 그러니까 십일조를 반드시 드리되 의와 인과 신으로 드려라 하는 말씀을 한 것 외에는 십일조에 관해서 없어요. 그 외에 감사헌금 같은 것도 강조하지 않아요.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선교헌금이에요. 예루살렘의 교회가 너무 힘들고 어렵고 생존 자체가 어렵게 되어지는 상황에서 평소에는 갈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 아주 기독교를 몰살시키기 위해서 유대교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출교시키고, 출교를 당한 사람은 물건을 살 수도 팔 수도 없으니까 생존 자체가 그냥 끝나는 거니까 그네들에게 당장 식생활에 필요한 것들이라도 보내야 되는 다급한 상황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헌금을 모아갖고 간단 말이에요. 배로 한 척씩이나 막 가득해갖고 갔었습니다. 그래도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디아스포라로 시켜버렸어요. 민들레 꽃이처럼 전부 흩어지게 해서 그들이 흩어진 것이 곧 초대교회가, 기독교가 부흥되어지는 씨앗이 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 흩어졌을 때가 이제 육십이 년, 육십삼 년인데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삼 년간 재판받는 순간 다들 흩어졌어요. 그리고 칠십 년에 유대인들은 몰살당합니다. 로마의 전쟁에 의해서. 하나님이 피난시키신 것이죠. 그들은 기독교인들을 굶겨 죽이려고 했지만 굶어 죽은 사람들은 웃고 그네들이 전쟁에 몰살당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급하게 보내어지는 헌금, 하나의 선교헌금이올시다. 특별헌금이죠. 일반 헌금이 아니에요. 십일조, 감사헌금 이런 건 일반 헌금이에요. 근본적인 헌금입니다. 십일 선교헌금은 특별헌금임에 틀림없어요. 그런데 이걸 드리는데 우리가 이미 공부했듯이 마게도냐 교회들이 이렇게 잘했다는 본을 보이고, 두 번째 우리 예수님이 예수님의 본을 보였어요. 예수님이 생애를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일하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 곧 헌금 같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드렸더니 그 결과가 얼마나 풍성해졌는가. 하나님께 영광이고 성도들에겐 그분이 드린 것이 전부 얼마나 엄청난 것으로 돌아왔는가. 몸을 매를 맞아 드렸더니 치료가 됐고, 십자가에 죽으시니 죄가 없어지게 되었고, 그분이 고난당하니 우리가 평화를 주셨다. 그가 가난해지심으로, 그래서 그 유명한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이 나오는 거예요. 그가 본래 부요하신 자로서 가난해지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은 예수님이 하나님께 드려진 것들이 돌아오는 것은 어마어마한 이익으로 역사되어진 것이다. 이렇게 본을 보였다. 그리고 이제 헌금을 드릴 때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나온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한 내용이 뭐예요? 미리 미리 준비하여야 참념도 닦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는다. 또 인색함으로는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겁게 내는 자를 기뻐하시느니라. 여기까지 했어요. 그럼 오늘은 뭐냐? 제목을 읽을까요?
헌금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
헌금을 드렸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어떻게 응답하시는가에 대한 것이에요. 물론 우리가 축복이면 다 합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면은 정말 아주 어, 다양하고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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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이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 여기서. 자, 일 번.
하나님께서는 드리고자 하는 성도에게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십니다.
헌금을 드리고자 하는 소원이 있는 사람에게 또 드리는 사람에게 어떤 은혜를 넘치게 하시는가 하면, 자, 가로치고 일 번. 어떤 은혜를 주실까? 시작.
너희로 하여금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게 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십니다.
헌금을 드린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주 아주 수식어가 많잖아. 그죠? 정말 넘치게 해서. 음. 여기서 모든 일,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게 하여 모든 착한 일들 넘치게, 넘, 모든 넘치게가 반복되어진단 말이지. 그렇게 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거야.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면 그 사람이 앞으로 그런 모든 삶에서 하나님을 섬김에 넉넉하게 해주신다는 거야. 모든 일에 항상 넉넉하게 넘치게 하신다. 이렇게 수식어가 많은 건 찾기 어려워요, 성경에서. 자, 팔 절 읽자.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형용사가 많다니. 예. 자, 그래서 이 가로치고 이 번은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이거는 갑자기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미 시편에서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헌금을 드린 사람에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넘치는가를 시, 자, 시편 백이십 편을 먼저 읽을까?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자, 구 절을 읽읍시다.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사도 바울이 자기 말이 아니다. 이건 이미 구약에서 이미 우리에게 예언해 주신 것이고 계시하신 것이다. 큰 이 번.
주님께서는 심는 자에게 씨와 양식을 주시어 풍성하게 하시고 수확을 더하려 하십니다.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 내 것 드리는 것 같아도 주님이 주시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드릴 수 있겠어?
내 걸 드리는 게 아니라 주님이 주신 것 중에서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심는 자에게 씨하고 먹을 것을 주는, 씨를 줬기 때문에 먹을 것이 없다. 이거나 말이 안 되고 씨야, 씨도 주시고 먹을 것도 주신다 이 말이에요. 음. 그 십 절이 그렇다니까. 같이. 그래갖고 어떻게 그렇게 하셔서 풍성하게 하시고 수확을 더하게 하신다. 심었으니까 수확은 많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럼 벽시 하나가 보통 삼백 개의 알을 열어. 삼백 개. 조는 더 말할 것도 없어. 조. 실수도 없어. 어떤 놈이 조를 지었겠니? 자, 읽읍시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하나님은 그렇게 축복, 응답을 그렇게 하신다는 말이에요. 내가 착하니 세상은 어때? 내가 돈 벌어서, 내가 좀 도와줘서, 내가 갖고 박수 받고, 내가 해서 내가. 성경은 하나님이 주신 것 갖고 네가 하는 거고, 네가 했잖아? 그럼 씨도 주시고 양식도 주시고, 그거 심었으니까 풍성한 결실도 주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상대로 해서 사는 거고, 믿지 않은 자들은 지가 저를 상대로 해서 하는 거고. 그래서 박수 안 받, 박수 치지 않은 데서는 안 해. 카메라가 와봐, 와 모여서 해. 카메라 떠나면 집에 가버려. 큰 삼 번.
기쁨으로 선교 후원할 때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게 됩니다.
드리는 사람이 기쁨이 있고 드리는 사람이 감사하게 돼 있어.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감사할 거리가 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기쁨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자기를 위한 거라면 잠깐만 했다가 안 알아주면 기분 나빠진대. 하나님을 상대로 해서 한 것은 기쁨이 영원히 간직되어진다 이 말이에요. 성경을 십일 절 십이 절 볼까요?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선교를 했을 때 상대방이 그걸 갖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그 감사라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감사한 것을 갖고 있으면 그 감사한 것이 하나의 시작하는 힘이 된다고. 힘이. 힘이 돼서 무엇을 함으로 말미암아 더 큰 감사를 만들어낸다.
그렇게 어려운 곳을 이렇게 후원해갖고 잘 되게 된 것 중에 우리 대한민국이 아주 특별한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이 일제치하에 지금 나라 뺏기고 모든 걸 다 뺏, 정신도 뺏겼지 뭐 다 뺏겼어. 그 뒤 금방 또 전쟁이 일어났어. 삼백만이 죽었어. 진짜 역사 가운데서 막 휘몰아치는 가운데도 얼마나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많은 유엔에서 도와줬어요. 특별히 미국이 도와줬습니다. 여러분, 후원을 받은 나라가, 후원하는 나라가 된 나라가 세계 역사 가운데 몇 나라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그 대표적인 나라가 됐다는 사실을 아십시오. 어떻게 됐을까? 하나님이 있어서 된 거야. 하나님 없는 나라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요. 한국이 왜 이렇게 되, 되어지고 도움을 받아서 겨우겨우 생명을 유지하고 굶어 죽지 않았던 우리가 어? 드럼통에 우유를 끓여서 먹으면서 구, 배, 배고픈 그 굶주림에서 생존할 수 있었던 대한민국의 아이들이 자라면서 선교사들이 전해준 복음, 그들이 전해준, 그들이 소개해준 예수님을 만나서 그네들이 감사한 사람이 되어지고 감사하는 사람이, 여러분 유월에 대해서 하나님이 여러분 담임 목사에게 응답 주신 게 뭐예요? 성도들이 당연히 여기지 않게 하라. 감사와 감격 가운데서 이 은혜를 실감하는 것이 중요하다. 당연히 여기지 않, 당연히 여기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배급을 받는 사람들은 당연히 여긴단 말이에요. 그 당연히 여기는 것이 습관화 돼버리면 거지를 못 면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후원을 해서 보냈을 때 이 어려운 때 이 배를 타갖고 이렇게 여러 곳에서 모아갖고 이렇게 우리에게 이게 주었다. 이거를 고맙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먹고 죽지 않고 살기를 바라고, 이걸, 이걸 먹고서 우리가 힘을 얻어서 무언가를 해주기를 저희들이 기대하지 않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그 감사한 마음으로 무엇을 한다는 그게 정말 선교의 헌금의 의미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대한 중요한 건 선물만이 아니라 먹, 쌀만이 아니라 주님이 중요한 거지 뭐. 그러니까 선교는 언제든지 주님만을 어떻게 줄 수가 있어? 주님과 함께 뭔가를 주게 돼 있는 거예요, 선물을. 그런데 그 선물이 주님을 더 확실하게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장소가 되고, 그리고 감사가 넘치게 되면 대한민국 같은 나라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세계에서 가장 선교, 선교사가 제일 많은 곳은 미국이에요. 그러나 현장에선 대한민국이 최고입니다. 어, 한국, 한국 선교사가 제일, 제일 많아요, 세계. 이게 다 여기 오늘 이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응답이 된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아요. 십이 절, 십일 절, 십이 절 우리가 읽었잖아. 그렇죠? 한 번만 더 읽어봅시다. 어떤 것인가요? 본문을 읽는 게 중요해요. 내가 쓴 건 제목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제목을 풀어서 써준 거고, 본문은 그래도 중요해. 십일 절 시작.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그들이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아멘. 그, 그 우유 한, 한 바가지 얻어먹고 새벽 기도에 가서 그렇게 감사한다 이 말이에요. 죽지 않게 살게 이렇게 도와주니까 우리도 잘 살아야지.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경제가 좋아지고 잘 살아지니까 선교하는, 세계 최고의 선교하는 사람들이 된 것은 이건 이게 복이란 말이에요. 돈을 많이 벌었다는 게 복이 아니라 돈을 벌어서 뭘 하고 있느냐가 복인 것이지. 이렇게. 그런데 그런 나라가 흔치 않다는 거지. 그래서 마지막 사 번.
이 같은 선교 후원은 너희의 진실된 믿음과 순종의 증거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들도 너희를 위해 기도하고 사모합니다.
이렇게 헌금 하나가 우리 자신에게는 하나님께 충성이 된 거고 순종이 되는 것이고 섬김이 되는데, 하나님은 영광이 되고 또 그들 선교헌금을 받아서 이 힘을 얻어서 일어나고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너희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되고 또한 뭐가 돼? 너희를 사모하는 사람이 되지 않느냐. 어디 성경에 뭐라고 그랬는지 십삼 절 십오 절 시작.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이렇게 해서 그 선교 헌금에 대한 것을 이제 마무리를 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저 작은 돈 좀 그렇게 했는데 드렸는데 그 결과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리고 믿음을 가진 것으로 인정하시고 또 받은 저희들에겐 감사뿐만 아니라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가. 그리고 너희를 사모한다. 아, 그 얼굴도 모르는데 이렇게 보내준 그네들은 어떤 사람일까? 너무 아름다운 사람이 아니냐? 이렇게 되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아, 그 은혜를 원수로 갚는 그러면 인간도 아니니까 관두고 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베푼 사람에게 감사하고 그리워하고 만나고 싶어하는 건 당연한 것 아니겠는가? 여기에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것이 대단히 놀랍다 이 말이에요. 음. 헌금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 응답 잘 배웠죠? 설교가 끝났어. 삼십 분. 근데 시간이 아직 남았다고 또 오냐? 다시 일본으로 가서 또 하냐? 할 수는 없잖아. 이제 끝난 거야. 아, 끝났으니까 여러분 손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여러분이 잘 모르면서 했어도 아, 이 선교헌금이 이렇게 귀한 것이구나. 정말 그 열매가 이렇게 귀하고 또 하나님이 이렇게 그것을 인하여서 얼마나 복을 주시는가. 드린 사람에게 씨와 먹을 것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가 경영한 것의 열매가 풍성하게 해서 넉넉하게 한다. 넉넉이란 단어, 모든 것 넘치게, 이런 모든 표현을 쓰시면서 주님의 축복이 확실하다는 걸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하는 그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인가. 나한테만 그저 고맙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지 않는가. 그리고 얼굴도 모르는 나를 고마워하고 감사하면서 또 그리워하지 않는가. 거기다가 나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여러분, 하나님을 주, 중개로 해서 하는 모든 일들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큰 열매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사실이올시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기도 합시다. 주여.